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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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내차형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limited 한정판 에디션 더뉴QM6 볼드 에디션입니다. 볼드는 블랙과 골드의 합성어고요. 차량 내외관 블랙과 골드톤으로 다른 등급에 비해 매우 고급스러운 실내외를 자랑합니다. 본 차량은 볼드 기본 옵션에 추가로 193만원 선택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고요. 보험 이력 0원 0에 완전 무사고 100% 재치를 자랑합니다. 차량 내외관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이고요. 일단 외관서부터 꼼꼼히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 앞타이어 볼드 에디션답게 metal gray 고급스러운 휠 모습 보이고요. 휠기스 없이 타이어 80에서 90% 새 것입니다. 볼드 에디션 limited 마크 보이고요. 볼드 에디션 특유의 블랙톤 사이드 미러 모습. 운전석 문짝 잔기스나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스테퍼 모습입니다. 운전석 뒷문짝 아주 깨끗한 모습. 운전석 측 뒷타이어 역시 휠기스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80에서 90% 거의 새 것입니다. 깨끗한 뒤 휀다 모습, 잔기스 없는 후미등 모습입니다. 깨끗한 모습의 범퍼와 트렁크, 조수석 측 후미등 모습이고요. 주유구가 있는 뒤 휀다 모습, 조수석 측 뒷타이어 휠기스 하나도 없이 타이어 80에서 90% 새 것입니다. 조수석 측 뒷문짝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오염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측 앞문짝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limited 마크가 보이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한 상태입니다. 마지막 조수석 앞 타이어 휠기스 하나도 없이 타이어 80에서 90% 거의 새 것입니다. 깨끗한 헤드라이트 모습, 앞범퍼와 그릴, 마지막 운전석 측 헤드라이트까지 잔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볼드 에디션답게 외관이 굉장히 세련되어 보입니다. 스톤칩 없는 앞유리 제가 직접 다 확인했고요. 외관 흠잡을 것 없이 매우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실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문짝을 여시면 하단에 빔을 전차주께서 세팅해 두셨고요. 물방울 모양으로 반짝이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모습이고 오염 방지를 위한 커버가 잘 씌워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오염 없이 매우 깨끗한 모습. 이런 골드 마감재가 볼드 에디션의 매력입니다. 조수석 시트 사용감 적어 보이고 매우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52,974km 확인됩니다. 대시보드에는 햇볕 가리개 커버 깨끗하게 잘 씌워져 있고요. 중앙 패널 액정 모습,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직접 원하시는 메뉴 선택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명한 후방 카메라 모습, 360도 센서 버튼 모습, 중앙 패널 버튼들 까임없이 매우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기어봉 주변 오염 없이 매우 깨끗한 모습이고요. 화면에 키는 하나이지만 스페어 키 포함 매뉴얼 소중하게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상향 조명등 모습입니다. 선글라스 암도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볼드 에디션 특유의 고급스러운 마감재 모습이 전방에 걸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깨끗한 핸들 모습, 모드 변경, 블루투스, 통화 제어 버튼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조절 버튼들 모습, 좌측 버튼들 역시 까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열선 핸들 버튼 이곳에 확인됩니다. 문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들, 버튼들 까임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문 안쪽에서 바라본 조명 모습. 이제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뒷좌석은 사람을 거의 태우지 않았는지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벨트도 깨끗하네요. 뒷좌석 바닥 모습, 뒷좌석 문 안쪽 모습입니다. 역시 디테일한 마감재를 골드색으로 고급스럽게 잘 해두었네요. 반대편 문 안쪽 모습. 마지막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고급 인조가죽 시트로 오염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짐을 많이 실어도 트렁크가 오염되지 않게 마감을 아주 깨끗하게 잘 해두셨네요. 트렁크 바닥 밑에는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있고요. 이곳에도 수납 공간, 작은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마지막 파워 전동 트렁크. 이상 더뉴QM6 볼드에디션 소개 마치겠습니다. 실내에 매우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주기적인 오일 관리로 엔진 소리도 매우 규칙적이고 건강한 소리 제가 직접 확인하였습니다. 동종 차량에 비해 비교적 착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희소성 있는 디자인 QM6 볼드에디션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차량 세부 옵션과 성능지는 설명글 더보기를 누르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착한 가격 제목과 설명글에 명시해 두었으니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내차형제는 오늘도 깨끗하고 좋은 차 소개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QM6 볼드에디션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